안녕하세요. 피파 22 카타르 월드컵. H조 한국과 포르투칼. 포르투칼과 한국의 경기이고요. 전후반 6분씩 레전더리 난이도입니다. 해설의 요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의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죠. 세 번째 경기, 포르투칼과의 경기인데요. 선수들 입장합니다. 이번에 포르투갈 선수들이 정말 쟁쟁하더라고요. 과연 우리가 포르투갈을 꺾고 16강에 진출을 할수 있을지. 우리나라 국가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번 월드컵의 대신표가 저희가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좀 죽음의 조가 저희 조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포르투갈 선수들이고요. And the South Korea starting 11. 저희 선수들은 나옵니다. 433 전술을 펼치고 있는 한국이고요. 이번엔 황희찬 선수가 나옵니다. 부상에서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실제로도 황희찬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포르투칼 선수들, 호날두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 좀 볼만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제가 가나전이랑 포르투칼전 경기를 봤거든요. 봤는데 호날두 선수가 아직 좀 욕심이 남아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디에고 조타 선수가 부상이라서 호날두가 나온 것 같은데. 네, 키국을 시작했습니다. 포르투갈 공으로 이제 시작을 하고요. 루안 탄셀로 c 르발 c 가 주전으로 나왔네요. 유리 r i e s 이고베르나 a w o r 이 선수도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베르나 t r i 파워가 두했습니다이 그 정도는 네, 키퍼가 충분히 막아내죠. 다시 어 끊겼네요 호날드와 슛을 차서 끊긴 건지잘 모르겠습니다 브루노 페라난데스 브루노 페라난데스랑 레오나로도 실바 레오나로도 말고 베르나도 실바 발음이 어렵습니다 이두 선수를 조심해야 돼요 패스에 한 방에 있는 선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조심해야 될게 방금 공잡은 레앙 선수입니다. 레앙 선수가 지금 핵심 공격수거든요. 저 선수가 피지컬만 좋은 게 아니고, 달리기도 상당히 빠르고, 시팅도 엄청 좋고, 발재감까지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가장 조심해야 되는 선수입니다. 방금도 홍월두가, 어, 전혀 택도 없는 슛을 찾죠. 이것도 화면이 끊기네요. 바로 코너 킥 보겠습니다. 그루메탈라드스 레앙. 레앙 선수도 가장 조심해야 돼 이렇게 기급적으로 순식 차기 때문에 항상 마크를 잘 해줘야 됩니다. 다시 코너킥. 벌써 코너킥만 세 번째인 것 같은데. 네베스 또다시 레앙이 잡았습니다. 페페슛. 페페슛. 센터맨이지만 수술 과감히 시도합니다. 아, 초반에 코너킥이 너무 많이 가는데 상당히 좀 불안합니다. 이름이 기니까 줄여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실바 선수를 에시리라고 부르고 페르난데스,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루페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에시리 선수, 루페 에양, 공을 뺐습니다. 김진수 선수 네 저희 이제 역습 찬스 공 잡았습니다. 네, 진행을 해나갑니다. 김태환 앞에 아 연결이 안됐네요. 하필 앞에 아, 후뱅 디아즈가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개인적으로 반다이크보다 센터백으로서 더 방어력이 좋은 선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네 김진수 선수 상당히 멋진 슬라이딩 패크 가장 매양 선수의 멋진 수김성규 선수가 멋지게 선방을 해내는 장면이었습니다. 아, 다시 도패 공 잡았고요. 그런 똑같은 장면으로 갑니다. 오 상당히 위험했어요, 여러분. 오늘 누가 공을 놓치면서 김민재 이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네요. 김태환. 오 김태환 선수의 역할이 상당히 막중합니다. 레한 선수를 막으면서 또 공격까지 같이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바꾸고 할 일이 많을 겁니다. 여기서 패스 미스. 다시 호날두에게 공이 갑니다. 호날드두뒤으로 가보지만 두 명이 애와 싸서 공을 뺏어 냅니다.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저희가 계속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는 입장인데요. 라르발류 네, 슛. 아, 좋은 힌데. 비껴나갑니다 다행입니다. 그래서 윌리엄 라르발류 선수가 중거리슛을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 김민재, 인비온 한동에서 연결되었습니다. 한희창한희로 아유, 연결이 잘 되자. 칸셀로 다시 잡았습니다. 침만에서 공격합니다. 칸셀로 선수가 초백이긴 하지만, 공격적으로도 상당히 진출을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협적인 선수예요 크로스도 상당히 좋고요김진수 선수 올라갑니다. 센터링, 슛! 골대를 맞았네요, 황희조 선수. 아, 방금 상당히 좋았는데요. 아, 개인적으로 오늘 황희조 선수가 슈팅을 한건 해냈으면 하는데, 방금은 너무 안, 안타까웠습니다. 센타링과 슛이 상당히 좋았는데, 다시 뺏어냈고요. 황희찬 선수, 아, 다시 뺏깁니다. 스마일도 개인기를 부려봤지만 아, 요즘 시대에 저런 거안 먹히죠. 레안, 아, 순식간에 벌어진 레앙 선수의 선제골입니다. 아, 제가 계속 조심해야 된다고 했던 위협적인 레앙 선수가 결국엔 이렇게 선제골을 뽑아내네요 여기서 호날두가 패스를내요 호날두 패스를 받고 바로 이렇게 좁은 공간으로 정확하게 슈팅을 해냅니다 레앙 선수 와이 선수 또강마차기 능력도 상당히 좋아서 슈팅을 조심해야 되는 선수입니다 전반 33분 일단 고! 골을 먹었고요 1대 0으로 저희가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 전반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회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시 호날두 쪽으로 실바한테 줬고요. 아, 김지수 선수 멋지게 막아는데 오늘 김지수 선수가 베르나노도 실바 선수를 계속 잘 마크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 풀백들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김민재 선수가 막아냈고요. 자, 이번 올드컵으로 느끼는 건데, 저희 퍼빼, 저희 수비 라인들이 엄청나게 성장을 했다는 걸알수 있는 것 같습니다. 황의찬 선수 길게 드립을 해봅니다. 센터링 좋아요, 슛, 골! 와, 황의찬 선수 정말 멋있게 넣었는데. 아, 공을 지고 바로 이제 갑니다. 아 진짜 멋있는 슛입니다 이게 황희찬 선수가 센터링 턱 올려준 걸 트래핑 한 다음에 바로 이렇게 날라차기로 이렇게 아, 태권도 슛인가요? 발리 슛이 너무 멋있습니다 같은 트래핑하고 바로 이렇게 아, 진짜 예술이네요 이거는 야 황희찬 선수 정말 멋진 슛입니다 아, 황희찬 선수가 아니죠 황희준 선수 제가 오늘 실수를 많이 하네요 황희준 황의전... 황의조 선수의 정말 멋진 발리슈. 와우. 진짜 얼마 전에 브라질이 세르비아한테 넣었던 그 히살리송의 발리슛 그거 못지 않은 멋진 슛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포르투갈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부패, 중거에다가 이재성 선수한테 돈을 뺏기고요. 손흥민 다시 만들어 갑니다. 이재성, 손흥민한테 연결하면 될것 같은데요. 아 여기서 페페 선수가 센스 있게 막아버리네요. 대신 다시 진격해 나갑니다. 호날두한테 갔고요. 호날두 측면에서 센터링을 갈 것인지 아 네, 역시 뺏기네요. 김지수 선수한테 뺏깁니다. 여기서 아 패스 좋았는데 여기서 전반전이 끝이 납니다. 1대1 상황. 오늘 부패 선수가 잘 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점유율은 전체적으로 지금 포르투갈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경기는 1대1 동점인 상황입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Well, more, 전반에는 전체적으로 저희가 좀 밀리는 내용이긴 했지만 후반에는 저희가 다시 한번 몰아붙여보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봄, 볼 점유율이 높으면 유리한 건 맞지만, 그렇다고 그게 승부로 완전 이어지는 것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아, 네, 또공 위험하게 뺏겼습니다, 지금. 아, 다시 뺏어냈습니다. 이재성. 아, 패스 좋죠? 밑으로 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김진수, 센터링 아, 여기서, 기아지 선수가 걷어냅니다. 오늘 저희 풀백 양쪽 풀백 선수들이 상당히 움직임이 좋아요 활발히 이동도 하고 있고요 잘 뛰어주고 있습니다 배실 공 잡았으나 여기서 다시 김지수 선수가 마크를 해내나요 아, 연결됩니다 하지만 김영광 선수가 김영광 선수가 막아줍니다 황의조 다시 황의찬이랑 만들어갑니다 s 태환 황인범 이재성 네, 뒤로 공을 좀 돌려봅니다 At times they make passing look easy. Tiro, Bolio Bomida. h a 어 좋아요 좋아요. 황의 슛. 뭐황의 선수가 상당히 잘는데 골키퍼의 선방이 어, 가 상당히 좀 침착하게 쳐봤는데, 안타깝네요. 오늘 황유조 선수 컨디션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슛! 아! 네, 방금 손흥민 선수의 머리에 정확하게 맞았는데요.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오 골키퍼의 선방이 상당하네요. 다시 코너킥. 아, 이번엔 머리에 닿지 않았습니다. 다시 우리의 공격. 정우영 오늘 조심스럽게 돌리고 있습니다. 황인범에서 김태환 황인범 연결됐습니다. 어, 여기서 또뺏기네요 아, 역시 후인 디아즈 선수 철벽 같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실바 공격해 나가고 있는데요. 호날두 실바 호날두에게로 연결되었습니다. 하지만 김진수 선수한테 막히죠. 칸셀로아이 사인이 맞지 않았나 임요 임기 네, 선수가 조심하게 걷어냅니다. 패스 연결되었고요. 여기서 네, 아, 다시 연결됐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아, 아, 네, 레앙 선수를 빼네요. 레앙 선수 빼고 주앙 펠릭스가 들어옵니다. 중앙 펠리스 선수도 상당히 위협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똑같이 조심을 해야 됩니다. 네베스 선수 진행해 나갑니다. 밑으로 길게 펠릭스한테 아, 실반 대응이 되었네요. 그래서 걷어내고 저희가 한찬, 황인범 손흥민 네, 손흥민 몰고 갑니다. 한명 덮치고 쑥 가나요? 아, 안타깝게 뺏기네. 솔직히 뭐, 실력상으로 봤을 때는, 비기기만 해도 저희 나라가 잘한 거긴 한데, 이제 솔직히 저희 나라 수준도 많이 오르고 해서 욕심이 생기죠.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비기는 걸로 아, 조금 안타까워요, 이제. 저희 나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저는. 손흥민. 아 여기서 스나네요 주황 클릭스 주황 펠릭스 공을 만들어 나갑니다. 어 패스 연들 좋죠. 조심해야 됩니다. 슛! 와 배는 들어간 줄알았어요 방금 슈팅이 정확하지 못하였습니다. 아까 저희 황유주 선수도 골대 맞았던 거 있으니까 썸셈에 치도록 하겠습니다. 중 네, 후반 75분. 시간이 꽤 많이 흘렀어요 황희찬, 황인범. 네, 뒤로 공을 좀 여유있게 돌리고, 빌드패나갑니다 네, 오늘 됐어요 네, 좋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야, 황희두 선수, 또, 골을 넣었어요. 제가 오늘 황희두 선수 컨디션 상당히 좋다 그랬는데, 두 번째 골까지 역전골을 만들어냅니다. 야. 아까 가마차기로 못 넣었던 걸 이번엔 정확하게, 정확한 각도로 집어넣었네요. 야, 멋있습니다. 여기서 정확한 가마차기. 오키퍼가 짬뽕 해봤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야, 황희정 선수 오늘 정말 대단한데요? 두 골이나. 이것도 두골다 상당히 멋있게 넣었어요. 야, 이대로 게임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반대편으로 연결이 잘 되었고요. 아, 이거 떨어내네요. 하지만 제희 스비가 또 막아내고요. 어, 좋지 않아요? 호랑이도 막아냈어요. 호랄드 선수가 모쇼 사건 이후로 실력도 많이 줄은 것 같아요. 그때 저희 나라에서 뛰었더라면 지금 같은 실력이 나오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안타깝네요. 살짝. 예, 선흥민한테연결됐습니다 어, 좋습니다. 완전 뚫렸어. 슛 들어갈 것 같은 아... 슈팅이 너무 약하지 않았나 싶네요. 아, 너무 아깝습니다. 이것만 넣었으면 세기골이었는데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방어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프라이드 옥사이드 어, 아닌가요? 어쨌든 일단 골키퍼 어, 3방으로 막긴 했는데 옥사이드 어, 같아 보였는데 어 굴지 않네요 선수교체가 있습니다 제 어, 나라도 네. 이강인, 선종호 선수가 들어오고 황희찬 선수가 나가네요 민재 교차 투일 때 이강인 선수 강해준 어 포르타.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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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만들어 나가고 있는 코르투칼 so so 루즈 타임 2분 게헤러. 실바 대신 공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코날부에서 차단당했죠. 경기 이렇게 끝납니다. 아, 저희가 포르투갈을 상대로 2대1로 역전승을 만들어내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황의조 선수가 두골 넣었고요. 정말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네 화면에도 과했지만 코날드 <목소리> 선수가 물먹울먹 끓이면서 해장을 하고 있는 오늘 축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오늘 저는 다음에 16강 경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 杨杨 Ronaldo Silva, and return to Ronaldo. A goal! pick-out of teammates. It might be. Oh! Kim jin -su. And now the delivery.